동쪽, 서쪽, 남쪽, 북쪽 연결해서 해볼게요.
손바닥 안
준비 시작. 이쪽 이쪽 저쪽 저쪽 쫙 앞쪽 앞쪽 쫙 뒤쪽 뒤쪽 쫙 한번
쫙 이쪽 저쪽 짝 뒤쪽 짝
앞쪽 이쪽 저쪽 앞쪽 뒤쪽 짝 동서남북 동쪽 동쪽 짝 서쪽 서쪽 짝 남쪽 남쪽 짝 북쪽 북쪽 짝 동쪽 서쪽 짝 남쪽 짝 북쪽 짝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짝 짝 동서남북 말씀이 잘 안 나오셔. 이쪽 저쪽 앞쪽 뒤쪽은 아까 연습해서 됐는데 동서남북은 말 동서남북 음, 다시 해볼게요. 준비 시작. 동쪽 아니 동 동서남북만 시작. 동쪽 동쪽 짝 서쪽 서쪽 짝 남쪽 남쪽 짝 북쪽 북쪽 짝 동쪽 짝 서쪽 짝 남쪽 짝 북쪽 짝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짝 짝 동서남북이 안 돼.